좀 기다려주세요.
네.
얼마나 기다렸게요. 자, 다시 600분 넘게 640분 들어오셨고요. 인사해주세요.
안녕하세요.
네, 잠바 입고 오셨네요.
네. 아까랑 또 다른 느낌을 주는
<laughs> 잠바도 검정.
잠바도 검은색이었다는 것을 알려드리고 싶어서.
네. 아, 오늘 그냥 블랙으로 다 맞추셨네요.
네.
아, 아까 계속 이어갈까요?
네.
폭죽을 두 번이나 실패하셨어요.
네, 폭죽. 네.
터지긴 터진 거죠?
아니요. 안 터진 거예요, 아예.
아, 안 터진 거예요? 아예 안 터진 거예요?
네.
아, 그럼 불발.
불발인 거죠, 불발.
아, 두 개 다 불발.
불량품이었던 거죠.
불량품. 그게 사실은 차에 오래 있었다.
좀 오래 있었죠.
당연히 될 줄 알았죠.
네.
그게.
상상도 못했습니다.
네.
유통기한이 있는지 몰랐네요.
그러니까 폭죽에는 오늘 새로운 사실 알았네요.
네. 폭죽에는 유통기한이 있습니다.
그쵸. 폭죽에는 유통기한이 있다.
써있진 않을 텐데, 네, 있나 보더라고요.
그러니까. 네.
좀 오래 있었어요.
누가 준비했어요?
그러게요.
이걸 누가 준비했다고 해야 되지?
이게 왜 있었지? 아, 제 기억으로는 이게 2달 됐네요.
두 달.
폭죽을 2달 동안 방치하고 계시면, 불발됩니다.
폭죽의 유통기한은 두 달이다.
2달. 어쨌든 2달은 가면 안 된다.
네. 두 달은 넘기면 안 된다.
를 알았네요.
폭죽을 못 터뜨리시는 병에 걸리신 것 같다고.
그런가 봐요. 저랑 안 맞는 것 같아요. 근데 뭘 터트리는 거를 내 손으로 하면 안 돼요.
발로 하셨잖아요, 원래.
안 돼요. 예.
네.
발도 안 돼요. 손도 안 되고 발도. 그냥 내가 컨트롤하게 두면 안 돼요.
폭죽을 두 달 방치하면 안 된다. 오늘 공연에서 봄이 좋냐?
네.
또 메탈 버전.
네.
네, 오랜만에 하셨는데요.
그렇죠. 원래는 이제 4.2 콘서트를 위해서 준비했던 버전인데,
네. 네.
올해도 흘러나면 2019는 좀 뭔가 달라야 되지 않나. 그래서 준비했죠.
질문이 많이 안 올라. 폭죽이 제일 궁금했나봐요. 아, 글렀나 봄을 지방에서 해주실 생각 없냐는, 이거 약간 신박한데?
우와. 현실적인 문제들이 마구마구 떠오르지만 하면 너무 좋겠다.
하면 좀 재밌긴 신선하긴 하겠다.
네. 또 서울에 계신 분들이 좀 안타까워할 수도 있겠지만 너무 재밌을 것 같은데.
약간 부산에서.
또 여행하기 좋은 계절이니까 또 서울에서 보시던 분들은 너무 보고 싶어서 아쉬우시면 여행 삼아서 내려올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쵸. 남자친구분 오셨네요. <laughs> 구남친 오셨, 아이스크림 선물을, 아이스크림 선물.
구남지구요. 감사합니다.
아, 형 감사합니다.
아, 안 되는데.
왜? 그쵸, 아이스크림은 안 되죠. 살찌니까요.
이런 얘기도 해도 되나?
왜요?
올해도 글렀나 보면 2018 영상을 다시 좀 꺼내서 보니까 지금의 저랑 그때 저가 현저하게 다른 부분이 하나 있더라고요.
네. 뭐죠?
네? 제가 알기론 한마디로 표현할 수 있어요. 2kg?
<laughs> 2kg의 차이. 2018과 2019는 2kg가 차이 난다.
네. 그래서 너무 안타까웠어요.
네. 그러니까 그때가 2kg 더 빠진 거죠?
그쵸. 좀 죄송했어요, 솔직히.
어쩐지 너무 말랐어요, 유유라고 지금 댓글 달리는데, 그때가 말랐습니다.
아니요. 2018이 더 말랐어요. 굉장히 날렵한 선들을,
<laughs> 네, 네. 최측근의 입장에서 보면, 4.2 콘서트 이후 자기관리에 소홀해진 것이 아닌가, 네, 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네. 실패했다. 네.
그 점에 대해서 혹시 어떻게,
소홀했죠. 인정합니다.
아, 소홀하신 거예요?
노력했지만, 저 사실은 다이어트라거나 이런 거 사실 재능이 별로 없어요.
네. 네.
잘 못 참아요, 저는 사실 먹는 거. 그래서 지지난주쯤 갑자기 2018 올해도 글렀나 보면 영상을 보다가 지금의 저와 너무 다른 거예요.
네. 네. 네.
그래서 이건 아니다.
아.
그래서 이렇게 되면 안 된다.
네.
사실 무료 공연이긴 하지만 내 개인적으로 나한테 다가오는 의미는 1년에 한 번씩밖에 없는 콘서트만큼 또는 보다 더 나한테 큰 의미가 있는 공연이다.
네. 네.
이 모습은 안 된다.
네.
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그거 아시죠? 원래 다이어트는 3일을 절대 넘길 수 없습니다.
제가 며칠 전에 피자 드시는 거, 어제군요.
네, 어제죠. 네.
네, 드시는 거 봤는데, 전날이면 보통 더
너무 배고픈데 어떡하냐. 너무 먹고 싶은데.
근데 그 낮에 을밀, 아닌데, 그건 엊그제구나.
어제 뭐 했지?
어제 뭐 했지?
아니, 어제는 그게,
네.
어제도 저 나름 1일 1식 했어요.
네. 지금 여기
오늘도 1일 1식 했고요.
일식 거하게 하셨죠?
<laughs>
<laughs> 일식 거하게 하신 걸로 아는데, 아, 일식을 하되 진짜 배가 터질 때까지 먹는다.
저와 약속이에요. 네.
그게 그거잖아요. 홍진영 다이어트.
그럼요.
네. <laughs> 유행하는 거 다 아시네요.
맞아요. 네.
<laughs> 지금 댓글창, 아, 뭐 먹었냐고 많이 물어보시네요.
오늘요?
네.
고기 먹었어요.
아, 고기.
네, 멤버들도 너무 고생해서.
네. 지금 분위기가 이 구구콘 하나 때문에 분위기가 좀 뭐라 해야 되지?
네.
다 다이어트로 갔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일단 드세요.
아, 왜요?
아, 선물이에요. 네.
또 속상해 하시는구나.
약간 속상해 하시고, 그러고
나 근데 저 내일 녹화인데요.
아, 그럼 주세요.
<laughs> 안 됩니다.
내일 방송이니까 안 돼요. 내일 방송 녹화 끝나고 구구콘 사드릴게요.
네.
네. 올해도 글렀나보 인기가 매년 느는 것 같은데 인정하시나요?
그쵸. 감사하게도. 왜 어떻게 느끼냐면, 관객분들이 많은 것도 많은 거고, 진짜 까만색이 비중이 늘었다니까요.
네. 네. 아, 그쵸.
그러니까 드레스 코드를 지켜주시는 분들이 정말 점점 늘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정말 그냥 까맸어요. 무대에서 봤을 때.
그쵸.
작년까지만 해도 꽤 다른 취향을 가지신 분들, 다른 취향의 색깔들이 이렇게 너무 눈에 잘 보이고, 그래서 아, 이걸 좀 더 지키면 재밌을 것 같은데.
네. 네.
근데 뭐 쉽지 않지. 그리고 사실 날씨도 좀 더우니까 까만색 사실 어려우실 테니까 그럴 수 있지라고 생각했는데, 올해는 정말 거의 다 까맣게 입고 오셔서.
네. 네네. 제가 봤을 때는 작년에는 그래도 검은색을 많이 입고 오셨지만 간간히 안 입고 오신 분들이 있어서 그냥 그런가 보다 했는데 올해는 다 검은색을 입고 오시니까 핑크가 그렇게 눈에 띄더라고요.
네. 눈에 띄어요. 네.
<laughs> 눈에 확 들어오더라고요. 지금 댓글에 아까 내일 방송 뭔지,
아, 저 스케치북 나와요, 이번 주에도.
아, 이번 주에도
네. 지금 그 연습하려고 아직 안 가고 있는 거예요. 네.
연습을 열심히 하시나 봐요.
아, 이게 제 노래, 제 익숙한 제 노래를 하는 게 아니라,
네.
리메이크인 거잖아요.
네네.
제가 참, 좋게 말하면 정말 깜짝 놀랄 어떤 그런 선곡에 정말 그러니까 제가 소화하기는 어렵지만 어려운 노래를 열심히 해서 소화해서 들려드리면 또 더 많이 좋아하실 테니까 어떤 이런 건 좋지만 좀 가볍게 즐기면서 할 수도 있을 텐데 즐길 수가 없습니다.
네. 음,
스케치북 지난주 거 보셨는지 모르겠지만 저는 손이 이렇게 떨고 있어요. 왜냐면 노래가 너무 어려워서 중간에 멜로디 랩도 있고 다 그게 저한테 너무 어색한데 연습으로 겨우겨우 겨우겨우 준비한 거거든요.
네.
그래서 이게 즐길 수가 없고 그냥 조금이라도 정신 놓치면 틀리니까 되게 힘들었어요.
어, 네. 네네. 네네.
그래서 다음 곡을 정할 때 조금 내가 편하게 할 수 있는 노래였으면 좋겠다라고 했는데 이거 한 가지 말씀드리면 이번이 더 어렵습니다.
음, 음. 아, 그죠.
<laughs> 네, 이번이 더
네. 정말 난이도로 치면 최상이더라고요.
네.
그래서 제가 지금 구구콘이 너무 먹고 싶거든요.
드세요.
네, 근데 손이 모자라니까 하나 까주세요. <laughs> 아, 지금 화나신 거 아니죠?
아, 이거 아니요. 이거 하나 갖다 놔야 될 것 같아요. 들고 있어요.
네. 냉장고에 넣어주세요. 형, 아직도 하고 있어요. 질문 더 주시면 질문 몇 개 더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까주세요. 손이 모자라가지고. 아, 장르가 뭐냐고.
말하면 안 되죠.
아, 맞네요.
저 이런 것도 비밀로 하는 거 좋아하니까.
그죠. 아, 소파 <laughs> 좀 바꾸래요.
왜요? 바꿀 거예요. <laughs> 네.
<laughs> 바꿀 거. 구구콘이 최애 아이스크림이신가요?
그렇다고 할 수 있죠.
아, 좋은 질문 주셨어요.
뭐야?
올해도 글렀나 봄을 언제까지 하고 싶으신가요?
계속 해야죠.
근데 사실 처음에 약속한 거 아시죠?
아, 그러게요.
<laughs> 네.
근데 지금은 사실 뭔지 모르시는 분들도 많으니까 말씀드리면, 봄이 좋냐 곡 자체의 시작도 어떻게 보면은 그 메스사의 홍달림 본부장이 굉장히 깊게 관련이 돼 있거든요.
그죠.
그래서 홍달림 본부장이 실제로 했던 말들도 굉장히 많이 가사에 들어가 있고, 그래서 올해도 글렀나 봄을 처음 만들 때 그렇게 농담처럼 얘기했었어요.
그죠.
달림이가 연애를 시작하면 그때 그만하자 라고 했었어요.
음. 음.
그래서 지금까지 아주 아무런 문제 없이
그래서 달림씨가 보고 있을 수도 있어요.
네. 아니, 저 팩트를 얘기하는 거예요.
아, 그렇죠.
근데 지금은 이제 혹시나 달림이가 연애를 뭐 한다거나 그런 거랑은 이제 상관없는 상황이 된 것 같아요.
네. 음.
달림이가 연애를 한다고 뭐 이 공연을 없애거나 할 수는 없으면 재밌을 것 같긴 한데, 예, 제가 이제 너무 아쉬울 것 같아요.
음. 아, 오늘, 특별히 정은지님께서 와주셨잖아요.
아, 네. 소수빈도 왔죠.
네, 소수빈이랑 정은지님이 오셔서 정은지님이 콘서트를 불러주셨어요.
네, 나 그걸 뒤에서 들었어요. 못 봤어요.
어떠셨어요? 그거, 그때 어떻게 했냐면요.
못 봤어요. 네.
잠옷.
그게 제가 알기로는 저도 실제로 본 건 아니고 영상으로 봤던 것 같은데 그 콘서트에서 하셨을 거예요, 아마. 그런 컨셉.
아. 그러니까 잠옷이랑 팝콘, 커피, 뭐 이거를 하나씩 계속 주세요.
아, 맞아. 그 가사대로 막 이렇게 하는 거. 예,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가사대로 주세요. 그거 한번 나중에 시도해 보실 생각 없나요?
아, 제가요?
네. 그러니까 총을, 꽃가루인 줄 알고 총을 쐈는데 잠옷이 발사된다던가.
오.
아, 괜히 말했다. 또 총 만들어 오라 그럴 거 아니야.
그럼 우리 이제 거기서 더 가야지. 총 갖고 안 되지.
아, 그죠. 아, 괜한 얘기를, 제가 괜한 얘기를 한 건, 괜한 얘기, 아, 마지막 질문, 이제 연습해야 되니까,
하늘에서 막 쏟아져 내려. 네.
머리를 덮으신 지 이제 꽤 됐어요.
네.
언제 덮으셨죠?
그러나 할 때? 아니, 뭐 하는 거야?
뭐 하세요? 아, 더우신가 봐요.
근데요?
언제 까실 생각이세요?
모르죠.
아, 모른다?
네. 옛날에 얘기한 적 있는데 저는 사실 덮은 걸 더 좋아한다니까요. 더 편해요, 이게.
덮정열이 더 좋다고 하시네요. 근데.
그거 다 개인 취향마다 다르니까, 사실.
방금 들어오신 분인가 봐요. 왜 이렇게 살 빠지셨냐고.
네. 제가요? 감사합니다. 정말, 정말 듣고 싶은 얘기 중에.
분위기가 지금 분위기가 덮정열 짱으로 약간, 예, 가고 있네요.
아, 그런가요? 아, 여러분 그런 것도 있습니다. 덮었는데 반 정도는 까는 그런 중도적인 방법도 있어요.
5대5를 해보실 생각은 없으시죠?
5대오요?
네.
아니, 5대5 너무 질려가지고. 너무 많이, 너무 오래 해서. 지금 눈앞에 있는 지금 영상의 장면도 5대5네.
아, 그러네요.
네.
재밌다. 이렇게 내가 이렇게
그죠?
그거 또 다르네 느낌이.
이 방송은 앞으로 오피셜에서 인스타 방송은 노래 없는 방송, 소통 방송.
아, 10cm 오피셜. 네. 내가 혼자 하면 사실 쉽지 않아요.
그쵸.
또 뭐, 또 아쉬운데 좀 더 해요.
아, 그래요?
네. 아, 그래서 오늘 하고 싶은데라고 생각했었어요.
저도 이거 해야겠다 하고 온 거예요. 작업실 구경시켜달라고 하시는데, 그럴 수 없습니다.
너무 더러워요.
너무 더럽습니다.
안 됩니다. 죄송합니다.
짧은 머리, <laughs> 짧은 머리 하실 생각 없으신가요?
안 돼요. 떠날 거잖아요.
<laughs>
<laughs> 제가 장담할 수 있어요. 떠날 거잖아요. 아니라고 하겠지. 거짓말하지 마세요. 안 돼.
이건 굉장히 미래지향적인 질문.
아, 네.
내년 올해도 글렀나 봄에서, 잠깐만.
네.
목표. 내년 올해도 글렀나 봄의 목표.
우선은 문제없이 개최하는 게 첫 목표고요. 이게 사실 개최를 성공시키는 게 그렇게 쉽지 않아요.
그죠. 제가 아까 사전 MC 때 살짝 말씀드렸어요.
그죠? 네. 아, 뭐라고?
정말 이번에는 우여곡절이 많았다.
맞죠.
정말 쉽지 않았다.
공연을 갑자기 기획해가지고
네.
하는 거, 그것도 회사가 막 이걸로 수익을 막 얻고 이런 것도 아닌데
네.
다 나와가지고 되게 힘들잖아요. 아침부터 나와가지고 보통 있으니까. 항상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좀 재밌는 비하인드 하나 알려드릴까요?
뭔데요?
아까 형이 콘서트 전에 그 음향팀 칭찬, 그러니까 박수 쳐달라고 얘기하고 형이 멘트로 하지만 이 음향을 이기는 여러분의 목소리를 들려주실 수 있나요?
네. 아, 네. 네.
라고 얘기하고 콘서트를 시작하는 순간 음향 감독님이 음향 올렸습니다.
네.
<laughs> 갑자기 <laughs> 경쟁을 하시더라고요. <laughs> 갑자기 소리가
내가 미리 그걸 예견하고 놓은 덫이라면?
감독님이 갑자기 콘서트 시작이 누가 봐도 커졌어요. <laughs>
나는 콘서트 공연 볼 때 확실히 음향이 큰 게 좋아서.
네. 아, 그죠.
네.
덕분에 제 목은 나갔다고.
아, 오늘 어마어마했습니다. 네. 인이어를 찢고 들어오더라고요.
십센치 보려면 어디로 가야 되나요?
글쎄요.
공연을 오시면 되죠.
공연을 오시거나 아니면 일주일에 한 번 하는 캐스퍼 라디오 심란한 밤을 보시거나 가끔 제가 정말 가끔 키지만 인스타 라이브를 보시거나
네. 네.
하면 되십니다.
지금 제가 계속 약간 봤지만 못 본 척 했는데, 여름 공연에 대한 질문이 굉장히 많아요.
엄청 얘기하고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여러분 덕분이긴 한데요. 원래도 굉장히 10cm는 항상 이렇게 스케줄이 많고 일이 많고 항상 바쁘고 정신없이 한 해를 보내는 가수였지만 정말 더 바빠졌어요.
다 감사하다고 말씀하세요.
네, 정말 감사합니다. 네. 그래서 자꾸 자꾸 이렇게 놓치거나
네.
자꾸 미뤄지거나 그런 일이 자꾸 생겨서 올해도 그러나 보도 마찬가지고요.
네.
왜냐면 작년에는 4월에 하려고 했다가 이렇게 천재지변 때문에 그냥 5월로 미뤄졌던 거지만 올해는 정말 그 우여곡절 때문에 날짜가 안 잡히고 막 그래서 그랬던 것도 있고요.
네. 그쵸.
뭐 예를 들어서 지금 4.2, 올 초에 했던 콘서트 4.2의 라이브 음원이 아직까지도 작업 중이라는
혹시 댓글 보셨어요?
거요?
그 질문, 다음 질문이 도대체 4.2는 언제 나와요?
지금 몇 개더라?
그럼 지금 살짝 들려주실 수 있나요?
안 돼요.
아우, 오케이.
네, 이것도 이제 거의 다 했어요, 사실.
네.
그렇지만 이것도 늦어지고, 막 자꾸 좋은 일이 자꾸 막 생기니까 저를 바쁘게 만드는 좋은 일이 자꾸 생겨, 여러분 덕분에 자꾸 생겨서 약간 이게 적응하는 중이에요.
네. 네.
저도, 정중구 실장도, 정현이도, 달림 본부장도, 회사도, 다 저희 멤버들도 적응하고 있는 중. 아직도 적응이 잘 안 돼요. 열심히 하다 보면 또 어떤 한두 달? 어느 정도는 굉장히 좀 진득하게 쉬거나 그럴 수 있는, 이게 이렇게 끌어올라 있던 텐션 좀 낮추고 그렇게 갈 수 있는 시기가 항상 심심치 않게 왔었는데 언제부턴가 그게 없어졌어요.
네.
그래서 네. 아니, 제 건강에 해치지 않을 정도로 워낙 또 건강하기도 하고 그래서 양그래도 한번 이런 얘기 드리고 싶었습니다.
그죠?
너무 감사하다.
그래서 여름 콘서트도 사실 이미 다 정해졌으면 참 베스트인데 사실 다 정해지지가 않았어요.
그쵸.
네, 얘기할 게 아직도 많아서.
계속 이야기는 하고 있다.
네.
그쵸. 아, 오늘 소수빈님 옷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냐고.
나 예쁘던데?
올블랙이 아니었잖아요.
생각도 못했어.
<laughs> 사실 수빈이가 연락이 왔었어요. 물어봤었어요.
그러네?
자기가 all white를 입고 가면 안 되냐.
오랑캐네? <laughs>
<laughs> 역으로 자기가 위아래 화이트를 입고 오면 안 되냐. 그리고 본인 매니저한테 혼났어요.
왜요?
너는 어떻게 형이 불러서 가는데 그런 생각을 할 수 있냐.
아유, 사실 와주는 것만도 감사하죠.
네. 그리고 소심하게 블랙을 사서 입고 왔더라고요.
아, 이게 굉장히 취향 확실한 스타일이구나.
근데 네.
몰랐는데.
네, 수빈이도 제가 오늘 알았는데, 진짜.
네. 아, 그러네. 왜 생각을 못했지? 까만색이 아니었구나.
네, 까만색인데 이제 글씨가 많이 들어가 있었죠.
지금 생각해보니까 내가 본 아까 인사했을 때도 그렇고, 영상으로도 봤는데, 까만색이 아니었던 것 같아.
네. 네. 네.
오랑캐.
네. <laughs>
<laughs>
오늘 세상에서 제일 행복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우, 제가 감사합니다.
오빠, 무슨 파마 하신 건가? <laughs>
파마요?
파마였어요?
아니?
파마 안 하셨다고 합니다.
네. 그렇게 만져주신 거 아닐까요? 잘 몰라요, 저는. 사실. 아니면 땀나서 더 이렇게 꾸불꾸불해졌나?
아, 그런가 보다. 그러면 오늘 와주신 분들께 마지막으로 감사 인사.
네. 사실은 이게 야외에서 어쨌든 오래 기다려서 보는 공연이라 굉장히 고생스러운 일이거든요. 근데 이렇게 항상 열정적으로 찾아와 주시고 응원해 주시니까 늘 감사한 마음으로 다음 올해도 글렀나 봄을 놓지 않고 계속 또 어떻게든 조금 더씩 좋아지려고 노력하는 에너지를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오늘도 너무 즐거웠고 저도 당연히 여러분도 즐거웠으면 좋겠고, 그리고 이번 주 금요일 밤에 스케치북 보세요.
오, 내일은 심란한 밤도 있잖아요.
내일 심란한 밤 보시고요.
나가라고 할 뻔했어.
<laughs>
<laughs>
아, 이거 많은 분들이 오해하시는 게 하나 있는데, 지금 여기 댓글에 중구님이 그 형을 많이 괴롭히는 거 아니냐.
네. 아, 중국어요?
아, 그죠. 이거에 대해서 형이 형 입으로 그렇게 웃으면은 사람들이 또 오해해요.
네. 저 오해하게 하고 싶지 않아요.
네.
근데 확실하게 진짜 짚고 넘어가고 싶었어요.
팩트만 얘기하세요.
네. 중구는 저를 괴롭힐 생각도 없을 거고, 그리고 저 사실 괴롭힐 수 있는 위치도 아니고.
그쵸. 아, 그것 좀 기분 나쁘네, 또.
<laughs> 아, 이것도 기분 나쁘냐?
<laughs> 또 기분 나쁘네.
관종인 건 맞고, 네.
그쵸.
저를 괴롭힌다고 사실 제가 괴롭힘 당할
그게 제일 중요한 거죠.
사람도 아니고.
네. 그러니까 여기서 여러분들 지금 여기 아주 예리한 질문, 요 분이 지금 아주 예리한 질문이었어요.
네. 네.
정현 매니저님이 괴롭히는 거 아니냐.
저를요?
그죠. 사실 근데 그 친구가 우리 둘을 괴롭히고, <laughs> 협박받고 있다면 오른손 들어달라는데, 네, 네.
이게,
<laughs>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네. 다들 얼른 주무세요, 여러분.
네.
전 이제 하루를 시작하겠습니다.
지금 되게 신박한 질문. 심란밤 어디서 볼 수 있나?
신박하네.
상상도 못했던 질문이에요.
V앱이라는 어플이 있어요.
네. 2년을 했는데.
네. V앱이라는 어플이 있고, 거기 가입하시고, 네이버에서 만든 어플이에요.
네. 네.
거기에, 캐스퍼 라디오를 검색하시거나, 10cm 10, 소란할 때 란, 10란 한 밤을 치시거나 하면 그 방송이 채널이 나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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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매주 화요일 9시에 방송됩니다. 이번 주는 10시고요. 부득이한 사정으로.
피치 못할 사정으로.
네.
자, 그러면은 인사해주세요.
네. 얼른 주무세요, 여러분. 얼른 주무시고, 내년 올해도 글러나 봄도 기대 많이 해주시고, 이번 주 스케치북도 기대 많이 해주시고,
뷰민나.
뷰미나도 기대 많이 해주시고, 이것저것 많이 기대해주세요.
자, 그럼 마지막은 여기 많은 분들의 요구사항, 이거는 형 인스타 라이브에서는 볼 수 없는 이 제가 진행하는 오피셜 인스타 라이브에서만 볼 수 있는 거죠.
네.
자, 마지막으로 윙크.
네.
<laughs> 많은 분들이 원하고 계세요.
저 윙크를
자, 오른쪽 눈 감으실 거예요? 왼쪽 눈 감으실 거예요?
우선 잘 할 줄 모르는데.
자,
<laughs> 아.
아, 끄겠습니다.
네, 된 거예요?
아, 저는 못 보겠어요. 끌게요.